케이비오 슈퍼 밴텀급 사 회전 시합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홍코너 EX복싱 소속 삼십 세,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, 체중 오십오 점 삼사 킬로그램, 지금 프로에 데뷔하는 파이터 황석호! 이어서 청코너 용인대탑 복싱 소속 삼십일 세, 신장 백육십팔 센티미터, 체중 오십오 점 공팔 킬로그램, 역시 프로에 데뷔하는 파이터 김영빈! 이번 경기의 주심은 박재신 심판위원입니다.
이번 경기는 사 라운드 케이비오 규정에 의해 진행됩니다. 양팀 선수 룰에 주의하시고 페어플레이.
라운드 원. 이번 경기는 일 라운드 삼십팔 초에 청코너 김영빈 선수의 승리가 되겠습니다.